반갑습니다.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영상에서 보신 차량들은 네이버 카페에 중고차 박차고를 검색하시고 카페 내 검색에서 차량 번호를 검색하시면 사진과 성능 기록부 등 더 많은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전기차로 차량을 바꾸시기 전 한 번쯤은 다들 생각을 해보셨을 법한 하이브리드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하이브리드 차량의 선두주자인 렉서스의 ES 모델을 준비했는데요. 2017년식 렉서스의 ES300H 6세대 슈프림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보험 이력조차 아무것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까지도 없는 자가용 차량에 하이브리드 차량답게 공식 연비는 16.4km가 나오지만 시운전을 마친 결과 고속주행 시 20km 가까이 극강의 연비를 자랑하는 차량이고요. 차량 특징서 설명을 드리면 판매율이 가장 높은 소닉 티타늄이라는 ES 모델의 시그니처 바디 색상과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내부의 시트 색상은 까멜 색상과 다크 브라운의 투톤 시트로 조합이 되어 있습니다. 또 6세대 모델 중 페이스리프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으로 기어 노브와 전면부 그릴이 교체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옵션도 설명드리자면 운전석 메모리 시트와 통풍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아틀란 순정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크루즈 컨트롤 등 옵션까지도 가성비 좋게 구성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LED 헤드램프, 안개등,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 17인치 휠 타이어 모습입니다. 휠은 생활 스크래치가 아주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펜더, 앞문, 뒷문, 뒤 펜더까지 문콕 스크래치 안 보이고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뒤쪽 휠도 마찬가지로 생활 스크래치가 아주 살짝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타이어 tread 마찬가지로 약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테일 램프, 범퍼, 트렁크 찍힘 깨짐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트렁크 열어서 내부 공간도 보겠습니다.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스크래치나 오염된 부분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반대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뒤쪽 휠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뒤펜더, 뒷문, 앞문, 앞 펜더까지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스크래치 안 보이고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앞쪽 휠 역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외관에는 유리막 코팅을 시공한 차량이고요. 내부에는 실내 클리닝을 마친 차량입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스크래치나 오염된 부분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실내 클리닝을 마친 앞좌석 시트 살펴보겠습니다. 사용감 살짝 있지만 오염이나 터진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뒤쪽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나 오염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고요. 뒷좌석 시트는 사용감 많지 않고 오염, 터짐, 숨이 죽거나 꺼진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11만 6,081km, 11만 6,081km 주행했고요. 다크 브라운 색상의 핸들 관리 상태도 까짐이나 오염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반대쪽에도 핸들 리모컨이 있고요. 핸들 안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레버, 크래쉬 패드에는 주차감지 센서가 있고요. 위에는 2채널 블랙박스와 가운데에는 8인치 아틀란 3D 순정 내비게이션과 화질 깨끗한 후방 카메라, 밑에는 대형차의 상징 아날로그 시계와 CD 플레이어가 있고요. 더 밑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 더 밑에는 양쪽 통풍 열선 시트와 후석 전동 커튼, 밑에는 드라이브 모드 다이얼이 있고요. 기어 노브 오른쪽에는 DIS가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스마트 키는 총 2개 보관 중입니다. 네, 뒷좌석에도 양쪽 열선 시트와 공조기 조절 버튼, 그리고 오디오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있고요. 천정에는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작동해 보겠습니다. 네, 썬루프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네, 닫히는 것도 부드러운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 클리닝을 마친 천정 내장재 모습입니다. 당연히 오염된 것 없이 스크래치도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2017년식 렉서스의 ES300H 6세대 슈프림 차량 둘러보셨습니다. 자, 그럼 이 보험 이력조차 없는 병적 관리된 ES300H 차량의 가격을 공개하겠습니다. 페이스리프트된 내외관과 소닉 티타늄 바디 색상의 썬루프와 카멜 색상 시트, 운전석 메모리 시트, 양통풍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아틀란 순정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LED 헤드램프, 크루즈 컨트롤 등 가성비 좋은 옵션 구성과 보험 이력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 용도 이력도 없는 순수 자가용, 최강의 연비를 자랑하는 ES300H 슈프림 차량의 가격은 2380만원, 2380만원이고요. 해당 차량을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에도 제가 직접 움직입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